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사랑을 베푸시는 하느님 아버지와 은총을 내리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일치를 이루시는 성령께서 여러분과 함께. 형제 여러분, 구원의 신비를 합당하게 거행하기 위하여 우리 죄를 반성합시다.
이사야서의 말씀입니다. 그 무렵 주님께서 아하즈에게 이르셨다. 너는 주 너의 하느님께 너를 위하여 표징을 청하여라. 저 저승 깊은 곳에 있는 것이든 저 위 높은 곳에 있는 것이든 아무 것이나 청하여라. 아하즈가 대답하였다. 저는 청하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주님을 시험하지 않으렵니다. 그러자 이사야가 말하였다. 다윗 왕실은 잘 들으십시오. 여러분은 사람들을 성가시게 하는 것으로는 부족하여 나의 하느님까지 성가시게 하려는 합니까? 그러므로 주님께서 몸소 여러분에게 표징을 주실 것입니다. 보십시오. 젊은 여인이 잉태하여 아들을 낳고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할 것입니다. 하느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계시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히브리서의 말씀입니다.
형제 여러분, 황소와 염소의 피가 죄를 없애지 못합니다. 그러한 까닭에 그리스도께서는 세상에 오실 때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당신께서는 제물과 예물을 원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저에게 몸을 마련해 주셨습니다. 번제물과 속죄 제물을 당신께서는 기꺼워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리하여 제가 아뢰었습니다. 보십시오, 하느님. 두루마리에 저에 관하여 기록된 대로 저는 당신의 뜻을 이루러 왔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먼저 제물과 예물을, 또 번제물과 속죄 제물을 당신께서는 원하지도 기뻐하지도 않으셨습니다 하고 말씀하시는데, 이것들은 율법에 따라 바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는 보십시오, 저는 당신의 뜻을 이루러 왔습니다 하고 말씀하십니다. 두 번째 것을 세우시려고 그리스도께서 첫 번째 것을 치우신 것입니다. 이 뜻에 따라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 단 한 번 바쳐짐으로써 우리가 거룩하게 되었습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그분께서 우리를 위해 준비해 놓으신 이 땅입니다. 우리의 하느님께서 사랑이란 최상의 진리로서 창조해 놓으신 이 땅을 어찌하여 그토록 엄청난 재앙의 씨앗을 품고 시시각각 연약한 우리 인간들의 목숨을 세고 있을까요? 그토록 당신의 창조 의지를 배반하는 인간들을 닮아 이 땅조차 그분을 배반하고 있는 것인지요? 왜라는 질문이 끊임없이 시달려온 저의 마음은 그 재난에 대한 어떠한 일말의 이해를, 이해를 얻고자 헤매입니다. 부서지고 무너져 납작히 주저앉은 도시, 약탈과 공포에 젖은 무법의 거리.
온 인류가 바로 하나임을 절감하고 그 상처를 통하여 더욱 성숙한 생명체로 자라나기를 그분께서 바라시고 계신 그분, 그분의 마음을 이제 조금 알겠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모든 자연재해의 희생자들은 이웃이란 말을 넘어 바로 우리들의 일부가 됩니다. 아니, 우리들 자신인 것입니다. 삶의 터전을 송두리째 잃어버린 자들의 고통이 바로 벽돌에 으깨어진 우리의 손가락이고 무너진 담벼락에 깔린 그들의 그 참혹한 주검이 바로 뼈가 드러나도록 찢겨져 펄럭이는 우리의 팔인 것입니다. 그러한 재해를 허락하시고 바라보시면서 당신께서는 그 희생자들의 고통이 모두 합쳐진 만큼의 고통을 부둥켜 안으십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쏟아 부어진 당신의 사랑, 그 사랑이 우리들의 목숨과 함께 소멸되어 감을 영영 찾을 수 없는 한 마리의 양처럼 잃어져 감을 안타까이 안타까이 바라보시는 분, 그분의 시꺼멓게 타들어가는 가슴이 그려집니다.
신 참 하느님을 알아뵙게 하시고 그분 부활의 힘으로 영원한 기쁨을 얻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모인 모든 이에게 강복하소서. 가서 그리스도의 평화를 나눕시다.